미국에 살던 사람이 프랑스로 놀러를 갔다 그럽니다. 그 프랑스에 가서 구경을 하고 또 소소한 재미가 골동품 상에 가서 이렇게 둘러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골동품 상에 갔다가 흔한 목걸이들이 쭉 진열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목걸이를 적당한 가격, 그렇게 비싸지 않는 가격으로 목걸이를 사서 그러고는 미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미국에 돌아오는데 공항에서 딱 보더니, 아니 당신 이 목걸이가 얼마입니까? 했더니, 아, 뭐 가격이 얼마 안 돼, 몇만 원 주고 샀어요. 그냥 흔한 거예요. 근데 그 공항의 세관이 자세히 보더니 아니다고, 이거는 비싸다고 그러면서 관세를, 그 세금을 많이 매기더랍니다. 억울하죠. 산 가격보다 세금을 더 내었으니까 말이죠. 그러고 나와서 마음에 뭐 이런 일이 다 있나 싶어서, 그리고 보석 가게 가서 감정하려고 도대체 이 목걸이가 어떤 거예요? 하고 막 맡겼습니다. 그랬더니 그 목걸이를 유심하게 보면서 현미경을 대고 보면서 깜짝 그 직원이 놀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 보세요. 이 목걸이가 귀한 목걸이입니다. 그러면서 그 현미경으로 그 목걸이에 적혀 있는 글자를 보게 합니다. 확대경으로 딱 보았더니 조세핀에게 나폴레옹이 그의 연인 조세핀에게 준 목걸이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돈이요 15억이랍니다. 여러분, 그런 흔해 빠지게 보일 만한 목걸이는 이 세상에 참 많습니다. 그런데 글자가 새겨진 순간 그 목걸이는 어떠한 목걸이와 구별된 유일한 목걸이 된 것이죠. 중요한 것은 여러분 가치죠. 오늘 이 시대도 나무로 만든 십자가 많습니다. 목에 건 여러분의 금 십자가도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달리신 바로 그 십자가, 그건 고귀한 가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달리셨던 그 십자가는 어떠한 값으로도 매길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직 예수 십자가만 자랑거리로 여겼다 그럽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그 당시에 사형하는 형틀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끔찍한 것이죠. 가장 포악한 죄수를 나무의 크로스 모양으로 한 곳에 매다는 그런 형틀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도 바울은 오직 예수님이 매어 달리신 그 십자가를 자랑하는 일생의 삶을 살았습니다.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십자가를 잘 알지 못하면 아무도 성경을 이해할 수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전체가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십자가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거죠. 어린 양이 오실 것과 그 어린 양이 산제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과 그 어린 양이 다시 살아날 것. 구약은 십자가로 지향하고 신약은 십자가를 통하여 오늘 이 세상으로 확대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기독교의 중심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백성을 위한 예수님의 버림받음의 죽으심이죠. 이런 십자가를 사람들이 대하는 자세가 여러분 따져보면 두 가지입니다. 오늘 시대도 십자가를 대하는 사람들이 두 부류입니다. 거절과 수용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곁에 있던 두 강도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십자가의 선택의 중요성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처형당하실 때 예수님이 한가운데 계시고 그 양옆에 강도들이 십자가 그 형을 당하고 있었죠. 그때 한 강도는 같이 매달려 있으면서 군중 무리와 더불어 함께 예수님을 조롱하고 막 비난합니다. 자신의 처지를 비난하고 예수님조차도 자신의 고통을 이해해 줄 수 없다고 비웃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고통과 원망으로 가득 차 있고 자신의 죄에 대해서 회개는커녕 오히려 비난과 저주가 마음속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 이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면서 주어진 상황에 대해서 책임을 회피합니다. 이 회의적인 강도는 예수님께서 진정한 메시아라면 왜 스스로 구원하지 않느냐고, 왜 십자가에 달려 그렇게 나처럼 죽느냐고, 이분이 진짜 구원자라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어떻게 나처럼 이렇게 비참하게 죽을 수 있냐고. 그는 조롱하는 자들의 행렬 속에 끼어들며 천국에 대한, 낙원에 대한 희망보다는 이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풀려나기를 바라는 모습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거절한 강도는 자신이 무엇을 부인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도 이 강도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기독교를 거부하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들이 거부하는 것에 대해서 거의 아는 게 없습니다. 수많은 증거와 설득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부인하는 이들이죠. 그들은 어떤 이유이든 성경의 가르침을 거부하기로 결심합니다. 안 믿기로 불신하는 거죠.
인류 역사의 첫 번째 죄가 무엇입니까? 불신이었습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의도와 사랑을 의심하죠. 뱀의 유혹에 그래서 결국 넘어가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을 불공평하다고 그렇게 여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그분의 선하심을 의심하는 것은 그분의 성품에 대한 도전이죠. 이는 명백한 선택의 문제로 불신은 하나님의 사랑의 공급하심을 거부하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거부할 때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눈을 잃게 됩니다. 불신은 인류 타락이 시작된 곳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중립을 허용치 않습니다. 십자가의 무관심은 실질적으로는 거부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이 불신은 그분을 대적하고 부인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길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십자가 예수님 맞은편에 있었던 다른 그 강도는 자신이 지은 범죄에 대해서 회개합니다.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구나. 어쩌다가 내가 이렇게 계속 반성하지 못하고 가다가 끔찍한 죄를 짓고 내가 결국은 이렇게 이 십자가에서 사형의 형태로서 이렇게 죽고 있구나. 고난받고 있는 무고한 그 옆에 있는 예수라는 남자에 대해서도 동정합니다. 그는 예수님을 향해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결국 용서를 구합니다. 그는 자신의 악행을 깨닫고 회개했으며 예수님을 메시아이자 구원자로 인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의 상황을 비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통해 희망을 발견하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진정한 변화를 추구하는 그 순간 갈망합니다. 그의 마음은 회개와 믿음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런 죽음의 순간에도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그런 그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통찰로 그렇게 이어집니다. 그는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십자가 가운데 계신 예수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여러분, 십자가 예수님을 수용하면 놀라운 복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능력을 주시죠.
죽어갈 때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한 순간 하나님 나라가 그에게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새 생명과 영생을 주십니다. 로마서 10장 9절 말씀, 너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너 마음에 믿으면 뭐라고요? 구원을 얻으리라. 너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진 모든 소망이 무너지는 순간에, 죽음의 순간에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영원한 희망임을 깨닫게 됩니다. 저는 지지난주와 지난주 교회장으로 한 6일간 장례식장 가운데 있으면서 죽음에 대해서 또 돌아가시는 분들을 바로 가까이 보면서 많은 생각이 했습니다. 죽음은요, 우리 인생 전체를 다 삼킵니다. 죽음은 나의 꿈과 죽음은 나의 건강과 죽음은 나의 가정에 대한 생각, 모든 것을 삼켜버립니다. 그 죽을 때, 깜깜할 때 이제 땅으로, 우리가 흙으로, 우리가 화장으로 당하여 우리가 세상 끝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면, 믿는 바가 없다면 여러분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그런데 그리스도 십자가를 믿고 사는 사람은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걸 보았어요. 담대합니다. 이제 곧 천국 갑니다. 죽을 준비하십시오. 이제 평안히 이 죽음을 받아들이십시오 할 때, 목사님 안 됩니다. 어떻게 그런 섭섭한 말씀하세요 하는 분이 아니라 네, 아멘, 아멘이라고 그래요. 영접하는 자, 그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천국, 구원, 영생을 얻게 된다는 사실, 이것이 우리의 영원한 희망이죠. 십자가를 받아들이는 이 회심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한 신앙 고백이 아닙니다. 회심은 우리가 과거에 망가진 삶을 이제 뒤로 하고 새롭게 새롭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충성을 다짐하는 계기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희생을 깨달을 때 나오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과거의 삶을 떠나 새로운 길을 걸으라고 부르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죄를 회개하는 것 이상이죠. 우리의 사고방식, 가치관, 생활 방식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과거의 습관과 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뜻에 맞추어 우리의 삶을 재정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자가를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새롭게 그 결심하는 이 회심은 새로운 충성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모시기로 결단함으로써 그분의 가르침과 삶의 원칙에 따라 살아가겠다는 결심을 우리가 하게 되죠. 사랑, 인내, 희생, 이제는 봉사의 삶을 살겠다고 십자가를 영접하고 십자가를 이제 붙잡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은 이렇게 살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그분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십자가를 진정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의 삶은 예전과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의 아픔과 잘못을 뒤로 하고 앞으로 나아가서 예수님께 충성하면서 그분의 사랑을 세상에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회심의 참된 의미입니다. 이 두 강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조롱하고 거부할 수도 있고 그분을 믿고 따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며 영원한 운명을 좌우합니다. 두 강도의 이야기는 선택의 순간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여러분, 지금 나의 삶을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나는 십자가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고 살고 있는가? 나는 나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면서 날마다 십자가를 마주하고 있는가? 나는 십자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매일매일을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만약 우리가 첫 번째 강도와 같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다면, 십자가를 놓고 십자가를 주목하지 않고 있다면 우리는 회개하고 예수님께 십자가로 돌아가야 됩니다.
만약 우리가 두 번째 강도처럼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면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말씀대로 살고 거룩의 삶을 이루고 더욱 성장하는 삶을 우리는 매진해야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바로 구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구원의 십자가로 부릅니다. 예수님 믿는 강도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낙원이 어딥니까? 천국입니다. 지상이 아닌 하늘입니다. 그 약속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낙원, 천국의 약속은 오늘 믿는 우리에게도 적용된 은혜죠. 우리 앞길, 미래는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이 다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응답을 받고 이 땅에 필요한 것을 우리가 체험받지만요, 하나님과 함께 우리 거하는 천국에 들어가면 이 땅의 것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너무너무 좋은 것이 그곳에 다 있는 겁니다. 영원히 삽니다. 그런데 슬픔도 없습니다. 눈물도 없습니다. 고난도 없습니다. 걱정도 없습니다. 죽음도 없습니다. 영원히 찬송하면서 영원히 영원히 사는 겁니다. 구원, 구속은 그리스도의 피를 대가로 우리를 죄의 노예 상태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구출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사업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값으로 구원받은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벌하러 이 땅에 오셨으나 우리를 벌하지 않으시고, 실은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심판의 날이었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그 죽음은 전적으로 우리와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모든 고통이 바로 우리가 지불해야 될 형벌이었습니다. 그 형벌을 주님이 다 지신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가운데서 우리와 연합하셨고 우리가 대신 짊어져야 할 모든 것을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다 짊어지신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죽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역사입니다. 현존하는 역사입니다. 누구도 이 인류 역사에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로마의 제국 속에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이 역사적 사실 부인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이 십자가의 깊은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사랑스러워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스럽게 만들기 위하여서 죽으신 겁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구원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새로운 생명이기도 합니다. 십자가는 단순한 화재 보험 정도가 아니라 새로운 현실로 나아가는 열린 문입니다. 죽어서 나중에 천국 간다는 보험을 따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부터 우리의 삶이 천국으로 열린 문에 우리가 들어온 겁니다. 십자가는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이 땅에서 천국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어두움에서 빛으로 완전히 바뀌어진 것이죠. 세상의 가치관 속에 있는 우리가 성경의 가치관으로 바뀌어지는, 그래서 십자가를 마주하고 십자가를 믿는다는 건 그 십자가에 정면적으로 부딪히면 그 사람은 완전히 바뀌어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예전의 사람이 아닙니다. 달라진 존재가 되어집니다. 그 목적과 가치와 생애에 추구하는 꿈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 사는 것인지도 바뀌어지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래서 역사도 바라보는 패러다임이 바뀌죠. 아, 역사는 하나님이 다 계획하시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그 확장을 이루어 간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의 그 역사가 나의 역사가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 위에 겨자씨만한 그 누룩이, 선한 영향력이 계속해서 악의 권세를 깨뜨리고 하나님 나라가 오늘 세상이 볼 때는 교회가 조롱당하고 복음이 힘이 없이 보이지만 이 역사는 어두움이 이끄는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역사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역사는 히스토리라고 합니다. His story. 그의 역사입니다. 이제 우리는 운이 아니라 섭리로 살아감을 알게 되는 것이죠. 더 이상 이제 목적 없이 떠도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 속에는 겸손함이 필요하고 그리스도의 주되심에 굴복해야 됩니다. Lordship이죠. 로드. 주가 주인이 내가 아니라 이제 십자가에 정면적으로 마주한 사람은 십자가의 주님을 진짜 깨닫는 순간 그분은 내 인생의 주인이고 나는 그분의 종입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면 가기 싫어도 꼴짜기로 가야 됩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시면, 주가 그 일 하라 하시면 가시밭길이라도 가야 됩니다. 왜요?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고 그분이 나를 죽음에서 이유 없이 사랑스러울 만한 존재도 아닌데 나를 구원해 주신 나의 주인임을 알게 되면 나는 그저 종으로 사는 것이죠. 나를 포기합니다. 나를 낮춥니다. 내가 주인처럼 살아가기를 닮아가기를 노력합니다. 그래서 누가 밟아도 주님이 밟히셨고, 그래서 종이 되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자비하고 사랑스러운 성령의 열매로 살아가는 것이죠. 십자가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그들을 돌보는 여정을 갖게 만듭니다. 우리의 영적 성장 과정은 우리의 부패한 본성이 점진적으로 파괴되어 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로 인해서 자신의 그 본성적인 그 죄를 어떻게 해요? 날마다 부수어가는 과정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을 깨닫는 사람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움을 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가진 사람은 그 죄, 그 유혹을 쉽게 수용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로 인해 우리는 삶에 대한 새로운 관점, 새로운 우선순위, 새로운 성장의 경로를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요, 우리의 모든 것을 바꾸어 놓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보리 언덕의 십자가는 단순한 형틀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진노와 긍휼이 만나는 지점이었죠. 우리의 죄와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돌하는 장소였지요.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에게는 상상할 수 없었던 구원의 희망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절망을 희망으로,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놀라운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의 이름은 그 십자가에 새겨져 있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구원을 증명하는 영원한 증표이고 변치 않는 사랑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를 힘입어 새로운 생명을 이제 얻었고, 여러분 생명을 얻게 될 것이고 미래가 아니라 얻었고, 구원은 이미 우리가 얻은 겁니다. 어떤 죄도 우리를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세상의 시커먼 마귀도 우리를 삼켜 그와 함께 갈 지옥으로 우리를 끌고 가지 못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었고 영원한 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기적을 잊지 말고 그 사랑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오직 십자가, 오직 십자가, 오직 십자가. 자비로우신